여러 나라의 노래, 툼바. 네덜란드의 민요인 툼바를 배워보겠습니다. 네덜란드는 유럽의 북쪽에 있습니다. 수도는 암스테르담이고 국토의 25%가 해수면보다 낮아요. 그래서 네덜란드라는 뜻이 낮은 땅이라는 뜻입니다. 제방과 풍차 이런 것들이 유명하고 또 나무로 된 신발, 예쁜 꽃 튤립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가사의 뜻을 알아보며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툼바는 특별한 의미가 없는 말이며 비슷한 노랫말이 리듬을 살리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아무 뜻이 없는 가사가 반복되는 노래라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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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랄라라라 트랄랄라라라 트랄랄라라라라.
노래 굉장히 신나죠? 자, 듣고 따라 불러보겠습니다.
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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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랄라라라 트랄랄라라라 트랄랄라라라라.
근데 노래가 굉장히 짧은데 실은 이 노래는 돌림 노래로 불러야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어떻게 부르는 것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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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랄라라 트랄랄라라 트리드리동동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랄라라 트랄랄라라 트랄랄라라라라.
돌림 노래 한번 도전해 볼게요. 여러분이 1번 주자를 해주세요.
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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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랄라라 트랄랄라라 트리드리동동 트랄랄라라 트랄랄라라 트랄랄라라라라.
여러분이 2번 주자를 해보세요.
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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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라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라라.
마지막으로 3번 주자를 해봅시다.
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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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동 드리동 드리드리동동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동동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 트랄라라라라라.
잘 불러보았나요? 돌림 노래를 할 때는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순간 내 가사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다음에 친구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